손님들이 <clears throat> 점 보러 오면은 최고의 소리가 뭔지 아십니까?
예. 뭐 좋은 소리 듣고 싶겠죠. 뭐 좋은 소리 해주면 좋으니까.
이 보살집, 무당집에서 이제 와서 이제 최고의 소리가 복 받았다 소리인데,
아, 복 받았다.
이제 복 받았다 소리를 갖다가 이제까지 내가 그 많은 사람들을 보면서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.
예, 예. 아, 없다고 해.
예.
그러니까 뭐 좋아서 온 사람이 없네요. <laughs> 그러면은.
쉽게 이제 재수 들어왔다, 운 들어왔다, 이 소리는 많이 하고, 대운이다, 길흉이니까 좋다, 이런 소리는 이제 많이 해주죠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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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이제 또 궁합이 좋다, 이제 예를 들어서 이런 소리만 나왔지 복 받았다 소리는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거든요.
네. 어,
그럼 인간이 살아가면서 최상으로 생각하는 게 복이거든요.
예.
그러니까 성경에도 축복이라는 게 있고, 그 하나님의 축복이라는 게 복이 들어가잖아요.
그렇죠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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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그렇죠.
우리나라 이제 명절 보면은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해서 복자가 들어가잖아요.
예, 예,
그럼 복이라는 것은 그거는 안락함을 얘기하는 거거든요.
예,
복은 또 신나는 게 아니고, 또 복이라는 글자 자체가 이렇게 고략이 느껴지는 것도 아니고, 사람이 신나고 심심하고 막 이런 느낌도 아니고, 그냥 편안하고 고요한 거 있잖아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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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게 이제 복받은 사람이거든요.
아,
그런 사람들이 어떻게 보면 극락 가는데 최고의 상품이죠.
그렇죠.
최고의 자리로 이제 갈 수 있는 그 마음을 느꼈다는 거거든요.
예, 예,
그걸 갖다 평생 갖고 살았으면 죽었어도 그 마음을 갖고 사니까 최고의 소리고, 그 다음에 두 번째 좋은 게 뭐냐면은 대운 들어왔다 하는데, 대운보다는 그 앞에 있는 말 한마디가 이제 무탈해라 하는 게, 무탈합니다 하는 게, 무탈이라는 거는 사고 사건도 없고 지금 현재 복 밑에서 깔려갖고요, 편안하게 그냥 집안끼리 웃고 그냥 잔잔하게 흐르라고,
음, 예, 예. 아, 그게 오히려 더 좋다는 말씀이시네요. 아, 아무 막, 그, 잔잔한 사고도 없이, 예, 예, 예,
그냥 웃으면서 잔잔하게 흐르라고. 그래서 옛날에 할머니들이 칠성당에다가 물 떠놓고 빌었다, 그런 소리 들어봤을 거예요.
예, 예. 제 할머니도 뭐, 비는 것도 봤습니다. 저도 어릴 적에.
그게 이제 칠성이라는 자리가 어디냐면은 얼굴을 보면은 구멍이 7개입니다.
예,
그래서 할머니들이 빌었던 이유가 상 좋아지라고.
예,
상이라는 건 얼굴이 관상적으로 이렇게 좋아진다 하는 거는 편해진다는 소리거든요.
예, 그렇죠.
그 편하다는 소리는 바로 이제 내 자손들이 잘 풀렸다는 소리니까, 또 잘 풀려갖고서 화목을 이루고, 옛날에는 이제 가정이 화목이 많이 가운으로 잡아서 살지 않았습니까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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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 예, 그게 최고죠. 어찌 보면은. 예, 예,
그러니까는 이제 상이 다 좋아지면 서로가 불평불만이 없어지는 그 가문이 되니까.
예,
그래서 이제 그 사주를 갖다가 최고의 이제 무탈한 사주로 만드는 게 최고의 이제 두 번째 이제 사주로 이제 잡는 거고, 세 번째 이제 우리가 이제 이런 무당집을 가면은 운이 들어왔냐 없냐, 재수가 있냐 없냐인데, 이제 재수라는 거는 쉽게 얘기해서 연료입니다.
음, 예, 예. 예, 그런 거는 많이 묻죠, 보통.
연료라는 건 뭐냐면 승용차가 있으면은 우리가 차가 있으면 기름의 역할을 해주는 게 재수가 있는 거고, 그게 오일의 역할일 수도 있고, 왜?
예, 예. 기름, 예, 예,
재수를 돌리려고 하다 보면은 이제 차를 돌리다 보면 오일이라는 게 이제 들어가면 부드러워지고 장기적으로 쓸 수 있지만은, 재수가 운만 들어와 갖고는 운이라는 거는 쉽게 얘기해서 싸움이 일어났다는 소리랑 똑같거든요.
예, 예. 그렇죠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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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 음, 아, 예, 예.
운 자체가. 그러면 운 자체를 갖다가 또 해석하자면은 싸워서 승패를 가려라는 소리랑 똑같거든요. 그러니까 운이 들어와서 승하라는 소리는 없거든요.
아,
잘 되는, 패할 수 있다.
아, 승할 수도 있고, 패할 수도 있고, 아, 그렇죠.
왜? 그 기회를 준 거죠.
예, 예. 아, 맞네.
시합을 해갖고 내가 명예를 얻을 수 있고, 명예를 못 얻고 내가 그대로 미끄러질 수도 있는, 이런 게 이제 운의 기운인데, 운은 무조건 막 이게 들어오게 되면 싸움이 많이 납니다.
예, 예, 예.
그러니까는 내 인생이 어디 가서 점을 보면은 운 들어왔으니까 잘 되겠다 하는데 맨날 사고 사건 난다고 머리 아프다는 소리가, 그게 이제 운에 부딪혀갖고 운이라는 건 승패를 나누기 위해서의 하나의 운이기 때문에.
아, 음, 아. 그러니까 선생님 말씀은 운이 들었다고 해서 그거를 뭐 잘못하면은 오히려 악이 될 수도 있겠네요. 뭐 패할 수도 있으니까. 내가,
근데 사주에 운이 많이 들어올 수 있죠. 운이 많이 들어오면 좋은 거죠, 그거는.
아, 많이 들어오면은,
왜? 운이라는 것은 쉽게 해서 승패를 나누기 때문에 내가 기회가 많으면 한 번만 이기면 되지 않습니까?
예, 예, 예.
기회가 많다는 거는 한 번만 꺾어도 내가 잘 되는 자리로 갈 수 있다는 거니까는 운은 무조건 들어와야죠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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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. 선생님 말씀 맞네요. 예, 예.
패가 많아도.
예, 예. 일단 운이 들어와야 뭐 승이든 패든 할 수가 있으니까.
그러니까 사주가 좋냐 나쁘냐는 어떻게 판단하냐면은 운이 많이 들어오는 사람이냐 운이 없이 사는 거냐, 그게 기회를 얘기하는 거니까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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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네요. 아, 예.
그러니까는 우리 인생이 이 모든 게 복이라는 걸 한번 생각해 봐야 되고, 또 이런 데 와서 들으면서 무탈하다는 소리를 갖다 감사할 줄 알아야 되고, 운이 들어왔을 때는 내가 어떤 마음으로 어떤 행동으로 지금 내 상황이 어떤가 하고서 그 수를 정확하게 복귀를 시켜야지 그게 삶에 도움이 되는 거죠.
음, 아, 아, 네. 아, 아, 예. 예.
그 다음에 이제 재수라는 거는 다음 편에 내가 연결시키겠습니다.
예, 아, 예, 알겠습니다. 오늘 선생님 말씀 이해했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